여기는 하와이입니다.
호놀룰루 공항에서 마우이 가는 국내선 환승하려고 대기 중이에요.
Attention Terminal Hawaiian Airlines Flight 348, service to Kona, paging outbound passengers.
네.
Ball, Spiller Ball, party of 2.
공항만 와도 신기하네요.
Mira Jung, party of 1. Please see the agent here at A18.
<laughs>
Again, paging outbound passengers, last name Ball and Spiller Ball, party of
그래도 9시간 비행 되게 편하게 잘 왔어요.
편하게
2.
예, 생각보다
잘 잤어요.
Mira Jung, please see the agent at
잘 잤어.
그냥 무릎이 앞에 의자에 닿고 있었는데도 잠을 너무 잘 잤어요.
A18. Mahalo. Aloha, ladies and gentlemen, Hawaiian Airlines Flight 322, bound
생각보다 좀 편하더라고요, 의자가.
뭐가 편해? <laughs> 그냥 졸리니까 잔 거지.
for Hilo. Here at gate number A17 is now boarding all zones, zones 1, 2, and 3.
비행기는 졸릴 때 자야 돼.
Welcome aboard.
졸릴 때 자야지가 아니라 <laughs> 졸릴 때 타야지.
안 졸릴 때 이제 억지로 잘나가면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졸릴 때 타야지.
그러니까 하여간 최대한 몸을 피곤하게 하고 비행기를 타십시오.
와인 한잔 하시고.
와인 한잔 하시고.
무료니까.
무료.
<laughs>
우린 두 잔.
나만 두 잔 했어.
아, 여기만 두 잔? 저는 한 잔.
오빠 한 잔 했어. 한 잔도 못 마셨어. 나 먹고 얼굴 빨개져가지고
예, 빨개져가지고 눈까지 빨개져가지고 토끼인 줄 알았습니다.
뻗었습니다.
저는 토끼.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진짜 몇 달 만에 먹은 것 같아, 와인.
와인 또 호텔 가서 또 분위기 있게 또 와인 한 잔 해야죠.
와인 한 병 해야죠, 한 병.
한 병 나눠 먹자.
예, 나눠 먹어.
<laughs>
그러니까 한 병에 하루에 한 병씩.
아니, 하루에 반 병씩.
어?
한 병 다 먹게?
왜 약한 모습을. 아니,
오빠 속이 안 좋잖아.
상황 봐서.
그래. 어차피 와인 좋은 걸로 두 개 사놨으니까 우리 송에게 좋은 와인을 제가 선물을 했습니다. 송?
Honeymoon baby go! <laughs>
<laughs> 송. 오늘 밤 뜨겁게 한번. <laughs> 네.
피곤한 아저씨예요 지금.
네, 피곤해서 그래요. 지금 취했어요. 와인 아까 한 잔 먹고 취해가지고 <laughs> 아직도 안 깼.
아직 안 깼어. <laughs> 해장해야 되는데.
네. 그러면 저희는 좀 기다리다가 마우이 섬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